중국집 금화루에 떴다. 야,
그럼 좋은데 하나랑 그 맥주 하나만 주세요.
미쳤나요 진짜? 생일이에요.
생일이에요?
에이.
지났는데요. 남는 건 포장해서 내일 내가 먹겠습니다.
제가 다 먹을 건데요?
와.
미치갱인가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잔 주세요, 애기도. 미쳤군. 고독의 미식가. 먹고 잘 건가요?
네.
짠. 와. 맛을 평가해 주세요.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3개월치 월급 평균의 근속 연수인데.
와.
아.
와, 여러분 음식입니다.
와.
이걸 보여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아니, 자기 먹고. 와우. 와, 진짜 맛있지? 한 잔. 와.
기다린 살.
와, 진짜 맛있다. 간짜장이 많이 맛있네.
정말 사천은 진짜 진득하다.
음.
음, 해산물도 많아. 음, 와, 시간 많네. 우리 지난주 주말에 뭐 했노? 몇 시간 갔다.
어머니 보고.
아, 맞다. 아니, 코로나였고 좀 우울했다, 맞지?
음. 이제 다 나았다. 감기에서만 좀 하고.
이제 진짜 괜찮지?
그전에는 몸에 살짝 미열이 있었거든.
응, 응. 컨디션 안 좋았지?
땀나고. 음.
한 일주일 같아, 솔직히. 계속 컨디션 안 좋은 거.
어. 근데 그저께부터 낫더라. 이제 없더라.
음. 야, 술 먹을 때도 계속 땀 흘리더라.
음. 땀이 나더라. 잘 때도 중간에 깨면 땀 많이 나고. 그 자기가 자꾸 깨고
와, 근데 이거 많이 매운데? 자기 안 매워? 맞지, 맵지?
좀.
음. 나 해산물만 줘. 탕수육 고마워. 새우. 됐어, 됐어. 뚱이 먹어. 음. 반찬 맛있지?
음, 음.
음. 진짜 이게 주말이다.
그렇지.
와.
소리 이사했어?
한소리?
음.
계속 이사한다 했는데 내년으로 생각하고 있대. 아직 합치진 않은 듯.
음.
지도 이제 결혼 앞두고 생각하지 않겠나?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뭐 하면 저 핸드폰 가게 갈까 그럼?
사전 예약 끝났다.
아니.
아, 이거 바꾸라.
응. 다른 안 바꿔도 되나? 이제 뭐.
바꿔야지, 이제 앞에.
이제 살 건데 뭐.
근데 사전 예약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바꿀 수 있을 거야.
음.
사전 예약한 것들 다 풀리고, 거기에. 얼마 안 되는데.